에고의 어리석음은 나는 빼고 너만 벌 받아. 나는 돈 많이 벌고 너는 조금 받아. 나는 편하게 살 거고 너는 힘들게 살아. 이게 실현 가능하다고 믿는 데 있어요. 그렇지 않거든. 우리는 하나예요. 한 통속. 그래서 상대가 힘들면 나도 힘들어지고 내가 불행할 때 상대가 행복해질 수 없죠. 우리는 하나라는 걸 알아야 돼. 그 남을 도와주려고 하고 남이 벌 받는 걸 좋아하는 게 아니라 같이 아파하고 어떻게 하면 그 벌 안 받게 해줄까 노력해야 되고, 남이 잘못되는 걸 보면 내가 몸 바쳐서 구해줘야 같이 잘 살게 돼요. 근데 남이 불행해지거나 아파지고 벌 받는 걸 보고 되게 기뻐. 그러면 어떻게 되죠? 나도 똑같이 벌을 받게 돼. 왜? 무의식에서는 너와 나의 개념이 없어요. 우리 모두 하나거든. 그러니까 남이 벌 받는 거 보고 되게 좋아하면, 아, 너 벌을 좋아하는구나. 그럼 벌을 딱 주죠. 예전에 박근혜 대통령이 노무현 대통령 탄핵될 때 웃었단 말이야. 남이 탄핵되는 거 보고 좋아서 웃었어. 그 다음에 어떻게 됐죠? 탄핵됐잖아. 윤석열 대통령이 검찰 시절에 대통령들을 막 구속하고 감옥에 넣으면서 좋았어. 어떻게? 나는 유능한 검사야 하면서 남이 벌 받는 걸 좋아했다고. 대통령 벌 받는 걸. 대통령이 벌 받는 걸 좋아하는 그 마음 때문에 자기도 지금 벌 받고 있는 거야. 대통령 된 자기를 자기가 스스로 감옥에 쳐넣는 일을 저지르잖아요. 마음은 무서운 거죠. 특검을 좋아하는 자 특검으로 망해요. 칼로 흥한 자 칼로 망하듯이. 민주당 그 짝이에요. 계속 특검 좋아하는데, 그래서 너희들 어떻게 됐어? 그 내란 특검 하다가 민중기 특검에 의해서 지금 너희들이 통일교 특검하게 생겼잖아. 날마다 윤 대통령 탄핵 탄핵 이 소리를 해서 탄핵시켰는데 이재명 대통령 무사할 것 같은가? 전직 대통령을 탄핵까지 가게 한 게 본인 아니야. 날마다 발목 잡아서 국정운영 못하게 하고, 그리고 자기가 거기 뺏어서 앉아있으니까 좋나? 본인도 끌려 내려와요. 탄핵당할 거야. 특검 그렇게 좋아해서 특검을 하는데 민주당도 특검 당하는 일이 생겨요. 2차 특검 또 해봐. 거기서 어떤 말이 나오나. 거기서 또 이렇게 까발려져. 그 또 자기들도 특검하는 일이 올 거야. 어리석어서 몰라요. 마음의 원리를. 날마다 똥볼 차서 남을 갖다 힘들게 하려는 가해자는 자기 눈깔 자기가 동시에 찔러서 폭망하지요. 이런 열등이 새끼들이 정치인을 하니까 우리나라가 이렇게 아파지는 거야. 지 눈깔을 찌를 때 우리나라도 같이 아파지는 거죠. 우리 하나라. 국민들이 똑바로 알고 뽑아야 됩니다. 저렇게 싸움박질하고 남을 미워하는 저런 짐승 새끼들은 다 물러가고 진짜 인격적인 천거에 의해서 국회의원 100분만 모셔야 되는 거죠. 그리고 대통령도 본인이 스스로 잘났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분의 인품을 보고 그리고 뽑아야 되는 거죠. 위대한 대한민국, 위대한 이슈가 만들어갑니다.